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요, 이제 겨울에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관리할 때 조금은 귀찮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건강하고 또 예쁜 수형으로 다육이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딱 사가지고 왔을 때 가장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방향으로 화분의 가장 그 예쁜 모습이 앞에 보이도록 분갈이 해주시잖아요. 화분들 중에서는 요렇게 앞뒤 구분이 없는 다육이 화분이 있지만 보통은 다 이렇게 앞에 부분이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 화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네, 무지개 여신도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보라 레드빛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쁘지? 네, 요렇게 다육이들은 요렇게 또 화분의 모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장 예쁜 모습으로 자리를 좀 잡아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이렇게 다육이를 선반에 놓을 때에도 가장 이렇게 앞부분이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자리를 잡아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또 자리를 잡아주고 나면 다육이들이 워낙 이제 개수가 많기 때문에 요리조리 이렇게 막 방향을 바꿔주거나 자리를 바꿔주는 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예, 뭐 자리가 없어가지고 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분들이 <laughs> 많으시잖아요. 똑같은 마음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겨울에 조금 번거롭다라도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화분을 조금씩 돌려주시는 게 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겨울철에는 햇빛이 좋은 야외에서 혹은 노숙하면서 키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또한 창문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되도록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좀 놔주시잖아요. 뭐 창가 가까운 곳에도 놓겠지만 이제 한파가 막 몰아치고 날씨가 추울 때는 창가 쪽보다는 창가 반대쪽이 또 어느 정도는 온도가 조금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창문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 다육이를 많이 놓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거 마찬가지예요. 요거 제가 옐로우 멜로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제가 지금 뒷모습으로 네, 바꿔놓은 거예요. 원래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앞모습입니다. 짠! 앞모습 너무 예쁘죠? 이 모습 얼마나 보고 싶어요. 네, 얼마나 예쁩니까? 이 모습 너무 보고 싶지만 한쪽으로만 다육이가 지금 방향을 네, 보다 보니까 요렇게 뒤집어 놓은 거예요. 한쪽 방향으로만 쏠리니까 수형이 예, 좀 기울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노숙을 끝내고 들어오면서 이 옐로우 멜로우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목대도 반대쪽으로 기울어지지만 이렇게 엉덩이를 깔고 있는 다육이들도요.
한쪽으로만 다육이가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일명 엉덩이 들림 현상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 요것도 보세요. 지금 살짝 기울어진 거 느낌 오세요? 예, 밖에 노숙할 때는 햇빛을 뭐 골고루 받으니까 한쪽으로 기울어질 염려가 없는데 요렇게 이것도 제가 오늘 한번 뒤집어 놔야겠네. 예, 요렇게 해놔야겠어요. 요렇게. 예, 여기가 뒷모습이거든요. 확실히 앞모습하고 뒷모습하고 너무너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육이 이제 수형을 조금 잡아주실 때 중요한 게 너무 그 한쪽 방향으로만 햇빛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면 다육이가 이렇게 좀 수형이 너무 많이 기울어지고 안 예뻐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페리도트, 예, 페리도트인데요. 보세요. 자구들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살짝 요 방향으로 예, 좀 돌려줘야 되겠어요. 릴리패드는 지금 많이 웃자랐어요. 제가 이제 조금 가을에 늦게 분갈이 해주면서 비 맞고 왔더니 약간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특히나 요렇게 조금 성장이 빠른 아이들 있잖아요. 프리티예요. 줄기가 빨리 자라고 성장이 빠른 다육이일수록 이 수형을 자주자주 이렇게 화분을 돌려주셔야 수형이 한쪽으로 막 이렇게 막 몰아가는 거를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지금 먼로인데요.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요것도 뒷모습으로 돌려보면 요것도 지금 방향이 조금 예, 기울어져 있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아, 먼로는 진짜 요즘에 왜 이렇게 예뻐지는지 볼 때마다 너무너무 탐스러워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요렇게 그 성장이 왕성한 다육이들일수록 방향을 여러 번 자주 바꿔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폭포수가 막 앞으로 흘러내리듯이 예, 완전히 그냥 흘러내려지는 아이들이 되기 때문에 요거 지금 퍼플 딜라이트예요. 퍼플 딜라이트도 굉장히 성장이 빠르죠. 목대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밖에서 노숙을 하면서 그나마 지금 수형이 거의 다 위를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도 한 계절만 잘못 나더라도 한쪽 방향으로 얼굴을 해바라기처럼 다 돌리기 때문에 예, 요런 것들도 지금 멘도사, 버날렌스 제가 다 밖에서 수형 위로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밖에서 지금 다 노숙하다가 지금 들어온 아이들인데 겨울에 요거 자칫 또 한 방향으로만 보면 예, 또 그런 모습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뻐. 네, 매직잼이에요. 매직잼. 아우, 요거 지금 다 제가 영상 자주 보여드렸죠? 이거 다 꼬집게 했던 아이들인데 얼굴 요렇게 나온 거잖아요. 꼬집게 했던 자리 요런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우, 요것도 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네, 이렇게 보세요.
아우, 꼬집게 했던 아이들도 뭐, 예, 너무너무 예뻐지고, 저도 이제 깍지벌레가 조금 한두 개 보이는 그 화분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오늘 살충살균 한꺼번에 해주는 거 잎에다가 좀 살짝 뿌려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화분 안에 조금 깍지벌레가 있었던 아이들은 그 약 냄새 맡고 살짝 밖으로 나오거든요. 그럴 때 아, 조금 깍지벌레가 나온다 하는 그 화분에다가는 흙이 조금 젖을 정도로 충분하게 또 살충살균 해주시면 더 많이 이렇게 깍지벌레가 창궐하는 걸 <laughs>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잎에다가 살짝 한번, 예, 깍지벌레 한번 살충살균 한번 뿌려주시고, 그 뒤로도 이제 깍지벌레가 좀 보인다 하면은 그 화분은 조금 더 뿌리까지 좀 적셔지도록 살충살균 해주시는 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아이고, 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롭다 할지라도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화분 좀 돌려주시면 다육이들이 훨씬 더 예쁜 수형으로 기울어짐 없이, 그리고 이렇게 조금 돌려주시면 웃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으니까 웃자람이 있어도 나중에 예쁜 수형 만들기에 훨씬 더 좋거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몸 건강, 다육이 건강. <laughs> 고맙습니다.